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일단 알죠? 웃음 좀 이제.
그러니까
<laughs> 일단은 오늘 저녁 간술은 진규가 사는 걸로 하고, 그리고 이제 진규가 한 판만 더, 원래 3판 2선인데 저는 이제 그만 치자고 했어요.
그쵸?
진규가 한 판만 더 쳐주세요 형님, 사정사정을 해가지고 한번 해봐.
아, 진짜 딱 한 번만 쳐보세요. 진짜. 아니 근데 이렇게 잘 맞는 날에 아 쳐주세요.
그러니까 쳐주세요라고 얘기해. <laughs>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방금 든 생각인데, 제가 뭐 그냥 쳐주는 거 솔직히 뭐 의미가 없잖아요.
<laughs> 쳐주세요.
그러니까 제가 이미 이겼는데 당신이 지면 딱밤 한 대 맞으세요.
그쵸? 그래요.
대신 당신이 이기면 아무것도 없어요.
이거 아무것도 없죠. 아 당연하지.
네.
내가 부탁한 거니까.
한번 쳐달라고 요청하는 거니까.
예, 대신에 그건 있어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다고 해서 대충 치면 안 돼.
아, 저는 제가 왜 대충 쳐요?
1, 2경기처럼 그렇게 열심히 쳐줘야 돼.
저는 딱밤 개 때리고 싶은데. <laughs>
<laughs> 그래요. 네. 난 진짜 이번 판은 진짜 내 명예를, 아 이미 명예 잃긴 했는데 그래도 끝까지
그렇지. 원조 1위의 명예를 걸고
원조 1위의 명예 걸고 열심히 쳐보겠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
화이팅!
야,
그러지 마요.
아니요, 아니요.
봐주지 마!
뭘 봐줘. 야, 수상하다.
오.
키스만 피해주면.
없다. 제가 평상시에는 좀 쿨하잖아요. 그러니까 안 가면 안 가는 대로 그냥 미련 없이 그냥 떠난단 말이지.
네?
오늘은 약간 좀 추잡스럽긴 하네요. 아. 아니 얘 좀 보세요. 이게 뭐야?
개잘 치지, 근데. 벽 느끼냐? 붙었어. <laughs> 아, 공 좋은 것 봐. <laughs> 키스다.
아, 이건 아니지. 어? 어? 아, 진짜 어떻게든 갈라 그런다. 아유, 이건 뭐냐.
아.
아, 너무 어렵다. 와. 아.
와.
이렇게?
이거 진짜 어렵다. 딱 붙어가지고. 그나마 조금의 가능성이 어떤 공이 있을까? 빨간 공 얇게 대회전? Oh no, 절대 없어. 흰 공 뒤돌 대회전? 빠따 절대 안 나와. 요거 요렇게 해서 치는 거거든요.
와. 와, 너 진짜 되는 날이다, 오늘.
아, 미안합니다.
와, 아, 나이스.
<laughs> 진짜 쏘리.
야, 이건 나이스.
아니, 이거는, 근데 솔직히 이거 너무 충격적인데. 아트의 경지인데?
와, 야, 진짜 대단하다.
I'm sorry, I'm sorry.
나이스, 나이스. 1점. 아, 이건 없죠. 있다고? 아, 씨. 요리조리 다 빠진다, 오늘. 어?
잘 빼는 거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짧게.
이게 있다고?
맞아 있는데? 이게 있다고가 아니라?
대충 쳐도 들어가는구나, 오늘. 야, 이렇게도 갈 뻔한다. 아,
좀 말린 것 같은데?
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안 돼. 와, 얘 좀 봐라.
짧게.
아, 이건 없지. 있다고?
아, 나 이거 무조건 칠 줄 알고 좀 자만했는데.
아, 돌겠네.
아까비?
오디오가 약간 빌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제가 오디오는 열심히 차릴게요. 진규 씨 안 칠 때. 나이스.
아, 너무 길게 쳤네. 뱅크, 씨, 뱅크 지리는데 그냥? 어, 없어? 1점. 공이 너무 좋아.
진짜 어이가 없다. 다 치는데?
애들 왜 이렇게 잘 치지, 나?
1점 남았어.
치고 다녀.
야! 아, 이건 뭐지?
아. 아. 아니, 이게 너무 부담돼. 이 1.0 치고 싶다라는 이 생각에.
그런 게 있지. 와, 이제 내가 지금 이 몸이 잘 치고 싶어가지고,
때려? 그렇게 되는 순간 이제 말리는 거지.
아, 큐가 안 나가.
Winning shot! 아! 망구로. 그래, 오히려 좋아. 마지막 큐 뱅크로 한번 쳐볼까?
와, 너 진짜 이거 들어가면 내가 말이 안 돼. 이게 얼마나 사람을 기만한 건지 알아, 이 샷이?
아니, 못 쳤어야 됐어.
너 안 되겠. 아니, 뻔하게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.
아니, 그게 각이 좀 애매하지 않아?
안 애매해.
아, 모를만 하겠다, 근데. <laughs>
아, 진짜 나 더럽게 못 친다.
아, 끝낼게, 끝낼게. 짧게.
뭐 아무튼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요즘 좀 잘 맞아요. 되시고. <laughs> 아니, 근데 별로 세진 않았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? <laughs> 오늘 3연패.
그래요. 뭐
대학 당구 역사상 이런 날이 없었습니다.
술 마시러 갑시다.
알겠습니다.
오늘 그냥 마무리 멘트를 다 해주세요. 제가 멘탈 나가가지고. <laughs>
아유, 비키세요. <laughs> 아예 그냥 나와, 그냥. 자, 일단 지금까지 원윤민의 대학당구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저희 뒤에 있는 덩치는 좀 크지만 모자란 친구도 좀 못 치지만 이해 부탁드리고요. 저를 이제 이렇게 불러주세요. 전국 대대 21점 랭킹 1위로 불러주시고요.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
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일단 진규씨, 네. 맛있게 먹을게요. 요즘 시끄러워서 잘 안 들리실 수도 있는데, 근데 뭐 그렇게 못 치는 기분은 어때요?
<laughs> 끝까지 그냥 입을 그냥 놀려대네? 안 되겠다, 너 그냥. <laughs> 어때? 좋아?
일단은 속이 쭉쭉 돌아갈 것 같아요. 술 한번 시원하게 먹고 집에 가서 또 뭐.
그래. 그래. 또 편집해야 되니까 얼른 먹고 편집하러 갑시다.
일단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
맛있게 먹겠습니다.